나로서는 살 빠지면 좋죠. 나도 살 빠지면 좋, 좋지 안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? 그래도 그렇게 백날 천날 노력해도 안 빠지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안 빠지면 안 빠진 대로 그냥 뚱뚱하면 뚱뚱한 대로 살아야 돼요. 누가 욕을 하든가 말든가. 아무리 그, 응? 나는 그 남자들이, 어? 그렇게 살찔 때는 포근하고 막 그렇게 상처받, 상처받는 말 툭툭 내뱉고 하는 거 아주 기분 불쾌해요. 아무리 내가 뚱뚱해도. 그래갖고 이제 어찌어찌, 어찌어찌 이제 뭐지? 살이 빠졌어. 그래갖고 살이 빠져서. 그때는 또 살이 빠져갖고 좋아갖고 또 헬렐레 남자들 그러고 자빠지는 거 아주 꼴비견입니다. 뚱뚱할 때는 거들떠도 안 보더니. 나 같으면 뚱뚱해도 그런 놈하고는 안 살아요. 미쳤다고 나가 그런, 어? 미쳤다고 그렇게 상처받는, 상처받아가면서 살아? 어? 그래갖고 그러다가 또 찌면, 또 찌면 또 포근할 겁니까? 그러다가 또, 또 빠지면 또 언제 그랬냐 듯이 또 헬렐레 그럴 거고. 그런 반복 짓거리를 몰라 해요, 나가. 그런 짓거리 하지 마세요. 남자들이나 여자들이나. 어? 다 자기 수준에 맞게 다 하는 겁니다. 잘생기고 이 꽃미남은 이쁘고 섹시한 여자한테 어울리고 해당한 이, 이야기지만 이쁜 여자고 늘씬하고도 좀 잘생기고 꽃미남한테 해당하는 이런 다 각기예요, 각기. 못생긴 여자한테는 쳐다도 안 봐요. 당신들한테 오다 가다 안 해요. 그러니 애초에 꿈 깨세요. 꽃미남이고 간에, 어? 잘생기고 간에,
이것도 사랑이니
이쁘고 늘씬하고 간에. 이쁘고 늘씬한 여자는 못생긴 남자한테 안 와요. 당신 얼굴 좀 거울에 비춰보고 살아. 아무리 이쁘고 늘씬한 여자 좋아도 당신 얼굴 거울 비치면 이쁘고 늘씬한 여자가 올, 올 상황이 아니여. 그러니까 그런 짓거리 좀 애지간히 해요. 그저 그냥 옆에 곁에 뚱뚱하든 말든 곁에 있는 자기만 바라봐주는 아내 있다는 자체만이라도 감사한 줄 아세요. 요즘에, 요즘 시대에. 감사히 여기고 좀 사세요 그냥.
나도 관심 없는 척
뭐 나라고 뭐 이혼하고 싶어서 이혼하셨습니까?
알고 있니?
나도 이혼하고 싶은 사람 아니에요. 나는 더구나 한번, 한번 전 본남편한테 나는 버려졌고 상처받았기 때문에 그놈만 상처받은 게 아니라 나 역시도 상처받은 사람이에요. 마음의 상처를 크게 입어서 나는 두 번째는 재혼을 해도 그래도 보란 듯이 잘 살라 그래. 그래도 그 사람이 나 삼 년 동안 날 짝사랑했다고 하니까 삼 년 동안 짝사랑했으면 적어도 어? 본 남편보다 더 잘해주겠지. 나이 차이도 많으니까 좀 쓰담쓰담 해주겠지. 공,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뭐 공주 대접까지 바라는 거 아니에요. 내가 공, 내가 이쁘다는데 뭔 공주 대접을 바라겠습니까? 적어도 진짜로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다면, 어, 과거를 알고도 그래도 그 과거에 흠 안 잡고, 어, 그걸 안 들먹이고 나를 여전히 좋아하고 바라봐줬더라면 나도 붙어 살았겠죠. 누가 미쳤다고 뭐 이혼이 좋아서 뭐 밥 먹듯이 이혼하겠습니까? 아무리 요즘 시대가 밥 먹듯이 이혼한 시대라고 하지만 이혼한 시대의 세상에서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이혼하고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이혼하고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이혼하고 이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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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는 거 아주 꼴불견이에요. 나도 이혼한 입장에서. 그런 게 아니라 적어도 그냥 나를 끝까지 바라, 나를 좋아해주고 그냥 나만 바라봐주고 나를 위해서 그래도 돈 벌어다 주고
너와 함께 숨쉬고 함께 웃을 수
먹여 살려주고 그랬다면 그 고마운 마음에 아 내가 그래도 이렇게 아픈 이혼의 상처를 했는데 그걸 신경 안 쓰고 그래도 나 같은 사람이 데리고 살아줘서 고맙구나 하고 그러면 나는 붙어 살죠. 그런 마음으로 갖고. 근데 나는 두 번째 남자가 오히려 본 남편보다 더 쓰레기 같았어요. 두 번째 전 남편은 어, 나를 좋아하는 마음도 없었고 전혀 결혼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는데 그냥 동구간들이 형제간들이 좀 많아가지고 형제간들이 억지로 결혼시켜가지고 어 나한테 뭐 삼 년 동안 짝사랑했네 어쩌네 그래가지고 근데 막상 살아보니까 신혼여행 때, 신혼여행 때 내가, 내가 그때 첫 결혼이었으면 아마 도망갔을 겁니다. 신혼여행 때 소주 마시고, 소주 한 대여섯 병인가 마시고, 어, 술 안, 술, 담배 안 한다는 사람이 술, 담배는 더 하고, 술, 담배 하지. 그렇다고 뭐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기를 하나. 없지. 응? 뭐 전 남편이랑 몇 번 했냐, 어쨌냐, 뭐 전 남편이랑 몇 번 했는데 뭐 어쨌냐, 어쨌냐. 뭐, 아니, 좋아하는 여자한테 전 남편 이야기를 몰라 꺼냅니까? 그걸 지켜줘야지. 어? 그런 소리 하는데 어찌 살겠습니까?
오늘도 쓰라린 상처지만 산다는 게 그런 거야.
뭐 아직도 전 남편 만나냐, 아직도 전 남편이랑 사냐, 뭐 어쩌냐, 이런 말을 해요. 내가 아주 그냥 추접스러워서 어디 가서 창피해서 말도 못 꺼내는데 영상에서 이런 말을, 내 이미지 깎는 말을 하거든요. 그래서 난 창피해. 내가 그날 첫 결혼이었다면 아마 그날로 도망갔을 거예요. 근데 한 번 이혼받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차마, 차마 두 번, 두 번까지는 이혼 달고, 이혼 꼬리표 달고 싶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참다가 보면 그래도 살다 보면 정이 들어서 또 사라지겠지. 그러고 두 달, 두 달 버텼어요. 근데 두 달을 버텨도 전혀 생활비도 안 주지.
너와 나 부딪힌 술잔처럼
생활비도 줄 생각도 안 하지.
소리내 울고 싶니? 크게 웃어도 볼까?
어? 전 남편으로, 전 남편 이야기는 계속 되먹이지. 그래서 방법이 없겠더라고. 그래서 아, 이 사람은 나한테 전혀 줄 마음이 없구나 싶어서 내가 보내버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, 그렇게 네가 마음에 안 들면 가라. 그냥 네 마음에 드는 이쁘고 섹시한 여자한테 가라. 그거 보내버렸어요. 도저히 뭐 해결, 두 달이고 석 달이고 버텨도 해결 답이 없길래.